오케이. 오늘 템기 초대석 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템기 초대석은 얼마 전에, 그쵸, 전오협, 발음 조심해야 되죠. 옵티머스 협회에 소속되어 있는 <laughs> 옵티머스 협회를 당당하게 밝힌, 그쵸, 멈님이 오늘 템기 초대석에서 함께 해주십니다. 멈님의 서버는 카인 서버에, 그쵸, 멈이라고 하면은 있으니까 같이 친해지신 분들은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옵티머스 스킬 하나로, 그쵸, 보스를 찢어버리는 그걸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일단은 해보고 안되면은 뭐 두 개 써보는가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옵티머스가 사람들이 약하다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 메카닉, 남메카보다 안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부분이 이제 분들이 대부분인데, 얼마 전에 이제 딜체크를 하는 이제 템기 템기 컨텐츠 진행했을 때 옵티머스도 약하지 않다라는 거 보여줬죠. G4 청소기 돌리는 그 스킬이 뭐 3억 가까이 나오는, 그쵸? 그리고 깜짝 놀랐던 스페로 팩토리가 3억 8천이 나왔었나요? 진누골에서. 그렇죠. 레이드 말고 레이드에서 당연히 찢었겠죠. 그쵸? 데미지가 엄청 나왔던 걸 기억하는데, 그거를 오늘, 그쵸, 레이드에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같이 함께한 아이템 홀리오더, 가장 먼저 홀리오더는 3400 홀리, 그쵸. 근데 깔창 홀리, 깔창 깔아놨어요. 실질적으로는 3200 정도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암제, 같이 도와주는 암제는 이거는 저기 그 오라 아이템, 이 개념이라서, 정신형 오라 아이템이죠. 정신형 오라 아이템은 끼고, 파티 홀리오더 옆에 있으면은 정신력을 좀 올려줘서, 그쵸, 조금 더 좋은 버프를 넣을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요거 끼고, 이따가 얘가 비탄 가지고 있었나? 그쵸, 오라 아이템으로 교체를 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저는 이제 소울테이커로 오늘은 함께 할 건데, 저는 그냥 소울테이커예요. 말 그대로 이제 30에 6, 30에 5 해가지고, 브레멘, 그쵸, 카잔 브레멘만 깔아줄 겁니다. 뭐 별거 없어요, 저는. 그쵸, 오늘은 소울테이커로 함께 해드릴게요. 오랜만에 하네요, 소울테이커. 그리고 오늘 템기 초대석 오늘 같이 가시는 분은 멈님. 그쵸, 아이템 안 끼고 있네요. 잠깐만 아이템 끼라고 해야겠게요. 본템 보여드리고 바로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본템은 불마 11차지 풀템, 그쵸, 마부도 극마부예요. 마테카 카드 진, 그쵸, 극마부 돼있고, 말마공이 29,800, 거의 3만이네요. 지름 3,400 정도 되고요. 그리고 자템 구원의 이기 12강, 그리고 거형셋이 이제 옵티머스나 메카닉한테 되게 좋은, 그쵸, 옵션이 담겨있죠. 거기에 무탐증에 그 조그네스에, 그쵸, 자템 귀걸이까지 먹은 상태예요. 그래서 데미지가 상당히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말 그대로 템기 초대석 정말 템기분을 모셨기 때문에 오늘 옵티머스 키우시는 분들 약간 기대하시고 보셔도 괜찮을 거예요. 자, 휘장도 레전드까지 끼고 있죠. 오케이, 한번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얼마나 또 어마어마한 데미지가 나올지, 그쵸, 기대하면서 보시죠. 자, 1번 다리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오늘 템기쇼에서 일단은 옵티머스 편 함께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16강 전섭 최초 16강 구원의 기도 같이 함께 하실 거예요. 그쵸?
자, 암제가 딜러 하면 안 되니까, 암제, 영희야, 너 무기 쓰레기 끼고, 딜 넣지 마. 홀딩만 해. 저기. 오케이. 2번 보스방 대기, 2번 보스장 대기, 2번 보스 전방 대기, 2번 보스 전방 대기. 우리 뭔 속 나온다 그랬어? 아, 명성 나오신다 그랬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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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 거야? 멈님, 보스 G4로만, G4만 돌려주세요. 충분할 것 같아요. 가능해요. G4만 써주세요. 부탁해요. 오케이. 우리 장판 빼고 하자. 바로 안 하고, 장판, 구슬 먹고 할게요. 구슬 먹고, 구슬 먹고, 구슬 먹고 한다 그랬어. 구슬 먹고. 그래서 그냥 완벽하게. 너무 일찍 썼나, G4를? 뭐 터진 게 뭐야? 터진 거 데미지 뭐야? G4 터진 애 99가 뭐였던 거야? 너무 좀 약간 일찍 쓰신 것 같은데. 자, 이거 지금 G4 하나 썼습니다. 뭐가 터진 거야? 롤링 썬더? 자, 딜표 좀 올려주시겠어요? 딜표? 딜표 좀 올려주세요. 어떻게 나왔죠? 프리스비가 6억에, 아, 프리스비가 너무 빨리 돌려가지고 6억 3천에 롤링 썬더 한 번 썼는데, 한 번 뿅 썼거든? 4억 5천 해서 11억 나왔네요. 롤링 썬더 데미지 왜 저래? 한 번 썼는데? 한 번 뿅 했거든? 한 번 뿅 했는데, 999 뿅! 봤어? 자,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신 건 옵티머스, 그쵸? 옵티머스 편 함께하고 계십니다. 옵티머스. 롤서 엄청 세네. 자, 요번에는, 저거 한번 쓰게 할게요. 스페로 팩토리. 이번엔, 보스방에서 스페로 팩토리만 돌려주세요. 하나만. 스킬 하나씩만 돌립니다, 오늘. 그쵸? 스킬 하나씩만.
자, 내가 그러니까 아까 버프 내가 제대로 못 줬어, 이거. 소울테이커 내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스페로 너무 오래 쓴다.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스페로 팩토리 데미지 거의 극딜 나오기 때문에 스페로 팩토리 하나만. 약간 요분도 스페로 팩토리 이렇게 스킬 하나로만 해본 적이 없으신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워낙 이제 깔아놓은 스킬이다 보니까 여러 개를 깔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굳이 뭐, 그렇게 하나만 쓸 필요가 없는데, 요번에는 하나만 해가지고 단일 스킬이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와, 뭐냐 진짜. 뭐냐 도대체. 뭘 보고 있는 거냐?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아니, 옵티머스가 이렇게 좋은 캐릭이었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보고 있는 지금 옵티머스가 이거 맞는 거야? 옵티머스가 이렇게 좋은 캐릭이었어? 어? 자, 그냥 녹아요, 그냥. 그냥 띵 하면 녹아. 자, 여러분들 지금 옵티머스 편 함께 계십니다. 자, 오케이. 자, 보스는 스페로 팩토리만. 오케이. 꺼거. 우리 무적, 우리 무적. 우리 무적 그냥 일찍 걸어버렸다. 안 넘어지게. 우리 무적. 일찍 걸어버렸어요, 그냥. 스페로 팩토리만. 지속딜이라서, 아, 이거 근데, 여메카는 그게 없는 거야? 점포 터트리는 게 없는 거야? 우리 근데 무적이 무적이에요. 무적이 지금 풀릴 타이밍인가? 풀렸다. 저 스페로 팩토리 딱 하나 썼습니다. 여러 개 쓴 거 아니에요? 스킬 딱 하나 썼어요. 레노라 자체는 안 배우지, 그치? 오케이, S 데미지 한번 볼게요. 스킬 다 나왔었습니다. 요 다음 판은 스킬을 본인이 원래 쓰던 대로 쓰게 할게요. 요번엔 스페로 팩토리 데미지를 궁금해서 하나만 쓰게 했어요. 하나만. 일부러. 들표 좀. 스페로 팩토리, 스페로 팩토리의 단일 스킬로는 7억 2천 정도 나오네요. 7억 2천. 그렇죠. 요번에는 평소에 하던 딜타임 그대로 넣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만큼의 데미지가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그냥 아마 보스 가면 1초 컷으로 녹을 수도 있어요. 그쵸. 원래 쓰던 대로 쓰게 할게요. 쓰던 대로. 이번에 코로나 킬. 아니야. 너무, 너무 무리한 거는 부탁하지 말자. 너무 무리하더라. 그렇죠. 자, 스페로 팩토리 하나에 7억 정도 나왔네요. 참고하세요. 전체 이크랬죠?
4파 대기 좀 해줘. 우리 바로 깰게요. 오케이. 자, 요번에는 제대로. 요번에는 하던 대로 하세요. 하던 대로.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얼마나 모든 스킬을 다 넣었을 때 딜은 분산되지만 얼마나 빨리 잡는지, 얼마나 효율적인지, 그쵸? 하던 대로. 저 크루즈파 터뜨리시는 것 같아요. 자, 하던 대로입니다. 지금까지는 스킬 하나 그냥 체크를 한번 해본 거고, 하던 대로. 야, 그냥 녹아. 보시다시피 그냥, 그쵸? 스킬을 여러 개 깔 수 있다. 왜냐면 이제 이 캐릭은 설치형 캐릭이다 보니까 스킬 한 번에 한 두세 개를 쫙 깔아버리죠. 그래서 데미지가 한 번에 이제 중첩되는 느낌으로 그냥 쫙 깔려버리는 거죠. 저게 순삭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쵸? 보시다시피 그냥 녹아버립니다. 그쵸? 그냥 녹습니다. 그냥. 지금 말바 쿨도 안 찼다. 말바도 못 써준다. 말바 못 써줘요. 말바 쿨이에요 지금. 말바 썼다. 오케이. 원래대로 쓰는 대로. 뭐야, 코로나 킬하는 거야? 코로나 뭐야? 다른 거 쓰라 그랬는데 코로나로 죽여. 뭐 한 거야? 코로나로 죽였나요? 원래대로 쓰는 대로. 뭐야, 코로나 킬하는 거야? 코로나 뭐야? 다른 거 쓰라 그랬는데 코로나. 4번 밀어. 코로나 19억. 코로나 19억이라고? 20억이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내가 아는 그 캐릭이 아닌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건 여메카 템기초대석 함께하고 계십니다. 야, 뭐지? 아이언 필러 나왔네? 정말 약간 당황스럽네. 코로나 한 스킬로 보스가 녹네? <laughs> 치. 다른 거 안 썼습니다. 코로나 하나로 썼습니다.
자, 그 화산에서는 카운터 킬 한다고 합니다. 카운터 킬. 그 카운터 킬이라는 게, 이제, 한 번에 극딜 아니면은 불가능한 건데, 카운터 킬을 한번 해보겠다고. 와, 이게 무슨 캐릭이지? 자, 여러분들 카운터 킬까지 보여준다고 합니다. 한번 우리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죠. 카운터 킬을 뭘로 어떤 걸로 할지는 이제 감이 안 오긴 하는데, 더 이상 여메카의 약호는 끝나는 건가요? 여메카 인식 바꾸기. 오늘부로 여메카 인식은, 그쵸, 상향할 것 같습니다. 와, 그냥 녹아버리네. 그냥 랩터 좀만 찢으면 녹아버리네. 여메카가 좋은 캐릭이네. 여메카가 엄청 좋은 캐릭이야. 여메카가 이제 스킬을 한 번에 많은 스킬을 깔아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간단히 쓰는, 그쵸, G시리즈도 저 데미지가 저렇게 된지 저 몰랐습니다. G시리즈 데미지가 그렇지, 거의 뭐 어마어마하네요. 그냥 녹이면 죽네요. 그냥 녹네요. 말 그대로 랩터를 돌리면은 랩터로 전기를 찢으면 이렇게 녹아요. 그냥 예전에 약한 놈의 여메카가 아니에요. 그냥 녹아요. 쥐포 좀 돌렸는데 청소기 돌렸는데 마치 그냥 쓰레기를 청소기 하듯이 돌아가죠, 그냥. 그쵸? 지금 지워지죠? 그쵸? 자, 오케이. 허자. 암자, 허자. 자, 이거 말바 없어요. 대신에 요걸 켜드릴게요. 아, 너무, 아, 이거 다단 벽궁. 허자가 안 돼서 다단 벽궁으로 할게요. 뭐야? 뭐야? 눈 봤는데. 눈을 봤는데 왜 녹아? 자, 여러분들, <laughs> 옵티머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당황스러워. 여러분들도 당황스럽고, 나도 당황스럽고, 방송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아마 당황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화산에서 패턴 킬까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킬. 지금 모든 분들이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요거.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버프 걸고 계시죠, 버프. 로보틱스 그 목걸이 옵션 확률로, 스킬 확률로 터지는 게 있죠. 확률로 터뜨리고 계시죠. 부화장 간부 바로 깨주세요. 됐나? 오케이, 꺼. 자, 지금 데미지가 지금 그 롤링 썬더 하나 꽂으면 그냥 녹아. 저 홀딩 잡에서도 안 죽는 것처럼 보이지 원래 실제로 그냥 녹은 거예요. 그쵸? 자, 녹죠 그냥 이렇게. 자, 그리고 카운터 킬까지 해본다고 하니까 카운터 킬까지 우리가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좀 GC를 그냥 돌리죠 그냥. 네, 일로 와서 아래로 갔어. 뭐야, 뭐 맞았어? 자, 이거 카운터 킬. 방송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줘. Up 버튼. 자, 이런 거 보고 up 버튼 눌러야지. 모바일 오른쪽 위에 up 버튼, 컴퓨터 오른쪽에 up 버튼, 그리고 유튜브로 구독하기 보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유튜브에 재밌는 거 많으니까 내거 당근로그 유튜브에 전부 다 이런 템기 초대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자, 몇 번, 한 2클, 3클 해야 되는 건가? 아직 깨면 안 돼요. 아직 깨면 안 돼. 2클 되면. 그렇지. 카운터 킬 하는 것도 좋은데, 아직 깨면 안 돼요. 3번 왜 아직도 안 들어갔어? 뭐 했길래? 일단은 1렘은 넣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 킬 지금 하면 안 돼. 카운터 킬 지금 하면 안 돼요. 카운터 킬 지금 넣어놔, 지금 넣어놔, 지금 넣어놔, 지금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죽으면 안 됩니다. 지금 아직 2클 안 됐어요. 너 지금 너무 세가지고 언제 죽을지 몰라서. 아직 넣지 말아야지. 아직 넣지 말아봐요. 넣지 말아봐요. 자, 지금 죽으면 안 돼. 지금 죽으면 안 돼. 지금 죽이면 안 돼요. 지금 페타킬 넣어. 지금 죽이면 안 돼. 지금 죽이면 안 돼. 지금 죽이면 안 돼. 지금 죽이면 안 돼.
얘는 뭐야? 얘는 왜 이렇게 굳어있어? 얘는 뭐야? 됐다. 뭐야, 얘는 뭐야? 내가 그냥 가지고 들어갔어. 오케이. 전체 이클 됐죠? 오케이. 패터킬 하셔도 돼요. 몸 나오게 해요? 몸 나오게 해서? 하는 방법 얘기해주세요. 하시던 대로 진행해 드릴게요. 오케이. 뭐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로봇들이 알아서 한 번에 간다는 건가? 나도 그 메카닉이 패터킬하는 걸 처음 봐서, 이거 금 넣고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 근데 금 넣고는 안 되는데? 락금이라서? 에이, 이거 못 보겠다, 그러면. 오케이. 패터킬이 하는 거를 영상으로만 봤어. 근데 여메카 말고 남메카가. 남메카는 근데 그 메카닉을 전폭이 있으니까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캐릭은 여메카다 보니까 일부러 왼쪽에다 깔았네? 뭐 어떻게 된 거야? 2페이지 안 됐는데 왜 이렇게 피가 아, 이거구나. 저 보셨나요, 여러분들? 2페이지로 넘어간 게 아닌데, 그쵸? 지금 마테카가 앉자마자 지금 피가 저렇게 됐죠? 저게 패터킬인데, 뭐야? 롤링 썬더 하나로 저렇게 됐습니다. 아포 깔았으면 아마 죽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 버프도 안 줬습니다. 이 버프도 안 줬고, 난 때릴 줄 몰랐기 때문에. 아, 나 이거 버프 줄 걸 그랬다. 때린다고 얘기를 해주지, 그치? 얘기를 안 해줘서 난 저 때린 줄 몰랐어. 아, 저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서. 강령술도 하나도 못 걸었고, 나는 지금 약간 당황해서 지금 뭐 한 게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심장에서, 심장에 가겠습니다. 심장 극딜. 심장 극딜 하시죠. 심장 극딜 하시죠. 자, 버프 드렸습니다. 심장 극딜.
코로나로 마사지 하시던가. 자, 심장 마사지, 심쿵 한번 가겠습니다. 심쿵. 자, 저거 써놓고 뭘로 하실 거지? 뭘로 때리실 거지? 코로나? <laughs> 자, 심장 마사지 달달합니다, 여러분들. 심장 마사지. 와, 왜 코로나 해주고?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템기쇼에서 오늘 옵티머스 편 함께 했습니다. 코로나로만 19억을 뽑았어요. 아까 보스방에서 코로나로 보스 one kill 했죠. 한 스킬 하나로. 그쵸? 와, 이거 오늘 어마어마하네요. 그쵸? 아, 이런 말도 안 되는. 자, 오늘 도움 주신 분은 카인 서버의 멈님, 그쵸? 함께 하셨습니다. 고마워요. 오케이. 아까 스킬 데미지를 다 봤으니까 굳이 뭐 들펴 볼 게 없죠. 그쵸? 오늘 마지막 아이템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템은 불마풀템 11차지 에셋의 거형세 11차지에 자이기, 그쵸? 구원의 이기, 자동권총, 조군에스의 무탐증, 그리고 귀걸이 에픽까지 끼고 이제 계십니다. 나머지는 뭐 클랍의, 그쵸? 스킬 엠블렘까지 차고 계세요. 그쵸? 오늘, 감사해요. 아, 좀 또 어마어마한 거 봤구만 또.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해주세요.